오늘 같은 이런 일진에서는 금전운의 그 충전에 유리한 그 밤 시간이 또 중요합니다. 경술일진의 그 방향 효과가 있는 그 향수라든지 또 향기주머니, 그리고 방향식물, 그리고 다양한 그 방향 제품을 그 가운데 편한 것 한 가지를 고르셔서 여러분들께서 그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게 되면, 침실에 이렇게 그 가까이 그 두고 주무시게 되면 이날 그 돈복을 더 크게 그 터지게 만듭니다. 이날 그 경술일진의 그 금기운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. 경술일진은 그 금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이는 그 재물과 또 관련이 깊습니다. 향수라든지 그 향기주머니와 같이 그 방향 효과를 띠는 것들은 그 기운이 그 머리맡에서 이렇게 밤시간 흐르면서 또 잠재적인 그런 재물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킵니다. 오행 그 금기운과 또 잘 어울리는 그런 향들이 아주 많습니다. 대개 이런 그 향이 나는 것들은 또 금전운을 상승시키는데 좋은 그 역할을 합니다. 이러한 그 향기가 잠자는 동안 또 재물의 그 에너지를 크게 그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일종의 그 재물운의 그 통로를 열어주는 그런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. 방향식물은 또 공기를 정화합니다. 긍정적인 그 기운을 더 크게 그 퍼뜨립니다. 대개 이런 에너지는 그 재물운을 또 증대시키는데 또 필요한 기본 토대를 마련을 해줍니다. 머리맡에서 순환하는 그 향기의 효과는 복의 기운을 그 증폭시키게 됩니다. 경술일진의 이런 금기운은 돈복을 끌어들이기 위한 그 순환적인 에너지가 필요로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. 지속적으로 또 향기와 함께 흐르는 그 에너지가 오행 그 금기운을 또 자극을 합니다. 돈복이 터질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죠. 특히 머리맡에 그 향기의 주머니라든지 또 향수를 두게 되면 이때는 그 지속적으로 또 금전운의 그 길까지 열어줍니다. 이러한 그 순환에서 돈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통로는 더욱 그 튼튼하게 형성이 되어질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그 재물운이 그 활성화되고 돈복이 크게 그 터질 수 있는 그 최적의 환경을 보여주는 이런 경술일진에 크게 그 돈복 터뜨리시기 바랍니다.